최홍만도 메이웨더 이기겠다. 어, 어, <laughs> 메이웨더. 근데 메이웨더 경기 봤냐?
저도 하이라이트만 봤어요.
봤죠.
하이라이트 안 봤어?
근데 이게 엄청 더티하게 압박을 거니까 메이웨더가 잘 못하던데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제 여러분들이 오늘 이거 질문을 이, 이, 이 얘기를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봤어요, 경기를.
몸싸움도 밀리고. 어.
나, 나는 처음에 태민이처럼 나 그 짤 있잖아, 짤. 짤 몇 개만 보고 와, 개망신 당했다고 생각했거든? 그게 다더만 짤이. 내가 풀 경기를 봤거든?
아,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거를 다시 한번 봐보세요. 메이웨더 경기를 한번, 어, 한번 다시 한번 봐보세요. 저는 보면서 평범하던데요. 평범한 경기예요. 그냥 압도한 경기예요, 메이웨더가. 근데 여러분들, 우리 팬분들이 메이웨더에 대한 뭐 약간 기대라고 해야겠죠. 뭐 all-time great이니까 너무 크셨던 게 아닌가.
아, 아 그쵸.
일 번은 나는
약간 약간 텐신 나스카와처럼 될 줄 알았는데, 예.
어, 어, 어. 근데 복싱이란 건 여러분 되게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스포츠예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늘 체육관에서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복싱이란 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 복싱 누가 만든 거야? 규칙 같은 거. 결국은 처음에 어떻게 생긴 거예요? 원래 막 돈 걸고 맨주먹으로 싸우고 하다가 막 밤이 돼가지고 안 보여가지고 막 다 집에 가고 아 재미없다 사람들이 싫어하고 하니까 결국은 돈 벌어 먹으려고 규칙도 grappling 빼고 시간 정하고 그리고 주먹, 주먹 부러지지 말라고 여기에 감아놓은 거예요.
맨주먹 시간 정해놓고.
글러브를. 그래서 글러브가 생긴 거예요. 어? 그리고 사람이 발도 쓸 수 있고 엘보도 쓸 수 있고 박치기도 쓸 수 있고 다 쓸 수 있는데, 그리고 잡고 땡기고 목 조르고 다 할 수 있는데 이거 씌워놓고 이걸로만 때리라고 정해놓은 굉장히 인위적인, 어찌 보면 태권도만큼이나 복싱도 인위적인 무술이에요. 되게. 근데 그 안에서 파고 들어갈 질, 이 빈틈이 되게 많거든요. 이 로건 폴은 그런 빈틈을 파고든 거예요. 제가 이거 나중 좀 이따 말씀드려볼게요. 배울 부분이 있어요. 단 일단 메이웨더 대 로건 폴의 경기는 나는 사람들이 뭐 이걸, 이걸 본 다음에 뭐 줄리엔강이 뭐 동, 봐라 줄리엔강이 동현이 이긴다, 김동현 선수 이긴다 뭐 말아 어쩌고, 나, 나 진짜 망신당한 줄 알았어. 일 라운드에 로건 폴이 막 밀어붙인 거 있어 후반에.
낙타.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 한 번 있었어요, 한 번. 근데 그 한 번도 정탄 하나도 없었어.
다 막더라고요.
메이웨더는 그냥 커버링 올리고 원래 하는 대로 있었고, 그리고 <laughs> 그거 장면 하나 있었고 내내 그냥 메이웨더가 압도한 경기였어요. 근데 상대가 길고 크고 당연히 메이웨더보다 맷집이 있고 체급이 높으니까, 그리고 리치 활용해주고, 그리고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클린치 싸움 활용하고, 그러니까 끝까지 간 거예요.
음.
그거밖에 없어요. 복싱 만약에 점수로 따지잖아? 그냥 한 라운드도 못 땄어. 내가 보기에는. 그 일 라운드를 준다고 하면 뭐 그거 땄겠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 메이웨더가 갖고 갔고, 만약에 정식 경기여서 십이 라운드까지 갔어, 십 라운드까지 갔어. 그러면 갈수록 더 심해졌을 거야, 격차는. 케이오가 났을 수도 있고, 내가 보기에는.
맞아요, 맞아요.
어, 딱 그 경기예요. 근데 저는 이거 보고 어? 어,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예전에 여러분, 여러분 지금 뭐 나이가 저만큼 되신 분들이 아마 많이 없겠죠. 근데 그러니까 여러분은 제가 <coughs> 마이크 타이슨 얘기를 드리려고 그래요. 마이크 타이슨이 나중에는 전성기 지나고 막 뭐 홀리필드한테 더, 제임스 더글라스한테 먼저 지고 감옥 갔다 와서 홀리필드한테 지고, 그 다음에 뭐 전성기 지나서 막 레녹스 루이스한테 지고, 뭐 마지막에 좀 어? 무명 선수한테 지고 이렇게 되기 전에 완전 극강일 때, 완전 극강일 때 타이슨이, 니네 그거 아니야? 타이스, 타이슨이 고전했다고 사람들이 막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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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비판을 한국 사람들도 하고 미국 사람들도 하고 한 경기가 있어. 스미스, 제임스 스미스하고 한 경기가 있고, 토니 터커라는 장신 선수라고 한 경기가 있거든.
네.
근데 그 경기들을 보잖아? 점수가 십이, 십이 점 차 막 십 몇 점씩 차가 나.
아, 어.
결국 왜 그런지 알아? 걔가 계속 홀딩만 했거든.
아,
일 라운드부터 십이 라운드까지 타이슨이 너무 무서워서 홀딩만 한 거야. 그러니까 타이슨이 얘네를 아니 한 대 때려도 그 다음에 이걸 뭐 후속타를 때려야 되는데 홀딩만 해.
네. 아.
그래서 스미스전 같은 경우는 옛날에 전문가들이 꼽은 타이슨이 고전한 경기라고 어쩌고 했거든요. 근데 그 경기 여러분 지금 유튜브에 다 있어요. 찾아보세요 한번. 영어 해설 보시면 끝에 점수표 나오면서 해설자들이 매긴 점수표였나 아니면 정식 점수표였나 하여튼 나오면서 이거 농구 경기인가요? 뭐, 뭐 하여튼 막 농담하고 그래요. 그거는 케이오를 못 시켰다 뿐이지 일방적인 경기거든. 근데 고전했대. 근데 마이크 타이슨이 고전했다는 거야. 저는 이번에 메이웨더 보면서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 아니, 메이웨더가 너무 all-time great니까 그냥 뭐 운동을 특히 뭐 그냥 살짝만 생각하시는 분들은 메이웨더가 투권 들면 넘어갔었어야 돼. 어? 그냥 무슨 어벤져스가 뭐 저기 도탄 뭐 위기에 빠진 어?
음.
지구를 구하듯이 투권 들면은 그 거한인 로건 폴이 넘어갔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나와서 이제 뭐 음? 어, 실망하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전혀 그렇지 않아요.